만약 우리가 예수를 믿지 않았다면, 교회를 다니지 않았다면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살고 있을까요? 뭘 믿고 사시겠습니까? 나는 지금 아마 어떤 신앙 갖고 있겠다라고 싶습니까? 우리 권사님들, 집사님들 생각하기에. 네? 제가 TV에 보니까 저 지리산에 그 뱀사골보다 더 깊은 그 산골짜기 동네가 아직도 남아있는데 한 대여섯 가구 정도 남아있는 아주 그 지리산 밑에 있는 첫 동네라고 할 수 있겠죠. 그 동네는 수십 년 전, 수백 년 전부터 그 마을을 지키고 있는 소나무를 섬기더라고요. 천년송. 예, 멋있어요. 산 뒤에 마을 뒤편에 큰 소나무가 자리를 잡고 있는데 해마다 정월 이제 초가 되면 그 동네 사람들뿐만 아니라 전국에서 사람들이 와서 그 소나무한테 비는 거예요. 제를 지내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람들은 그 소나무가 자기들을 지켜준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근데 뭐 역사를 이렇게 쭉 살펴보니까 그 언제인가요? 저는 나이가 어려서 옛날 역사를 잘 모르지만 6.25 좀 직후인가요? 여순 반란 사건이 일어났을 때 맞죠? 빨치산하고 막 그 잡고 다니고 할 때 그 여순 반란 사건 때 그 마을 사람들 거의 다 죽었대요. 예. 그래서 그 마을 이장이 하는 말이, 아, 우리가 그때 이 소나무를 잘 못 섬겨가지고, 예, 그때 다 죽을 뻔했다 이러면서 잘 섬겨야 된다. 지금도 그렇게 섬기고 있더라고요. 근데 사실 그 모습이 저와 여러분이 예수 믿지 않고 하나님을 섬기지 않았다면 우리도 지금 어떻게 하고 있을까요? 똑같이 그런 우상들을, 다양한 어떤 존재들을 우리는 신으로 섬기고 있었을 것 같아요. 이제 출애굽기 본문은 이제 하나님께서 애굽 땅에 10가지 재앙들을 내리시는 장면이 이제 시작이 됩니다. 그런데 이 10가지 재앙은요, 우리가 이제 앞으로 살펴보게 되겠지만 사실은 애굽 사람들이 섬기는 그들의 우상을 하나님께서 치시는 거예요. 그냥 단순히 힘든 재앙을 내렸다 이런 의미가 아니라 그 모든 재앙의 어떤 주제나 재료들이 다 애굽 사람들, 그 고대 사람들이 신으로 섬기는 숭배의 대상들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그 신들을, 애굽의 신들을 치심으로 인해서 여호와가 참 신이다. 여호와 하나님만이 우리가 살아계신 하나님이 유일한 신이시고 우리가 섬겨야 될 전능자시다라고 하는 것들을 애굽 사람에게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알게 하시는 거라는 거예요. 이게 앞으로 이제 10가지 재앙이 펼쳐지게 될 내용입니다.
근데 여러분 뭐 열 재앙을 다 외우실 필요는 없어요. 목사님들도 아니고 주일학교 교사도 아니기 때문에 열 재앙을 외우실 필요는 없는데 대충 순서와 배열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제가 일일이 다 출애굽기를 읽으면서 각 장과 구절을 다 이렇게 표시를 해봤어요. 저는 예전에 이 10가지 재앙을 이렇게 외웠어요. 피, 개구리, 이파리가, 벌써 5개 했어요. 피, 개구리, 이파리가, 가는 이제 악질인데 가축에 악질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피, 개구리, 이파리, 가 5개 다 했죠? 그 다음에 독을, 이 다음이 좀 어려운데 독을 우박처럼 쏟음에, 독을 우박처럼 매일 쏟으니까 깜깜해져서 누가 죽어요? 장자가 죽더라. 이렇게 이런 식으로 10개를 이제 외우는 거예요. 한 문장으로 만들어서. 여러분 이렇게 하라는 얘기는 아니고 참고로. 근데 여러분 이 열 재앙을 가만히 또 분석을 해보면요, 마지막 10번째 재앙, 장자의 죽음이라고 하는 그 재앙은 좀 독특해요. 유월절과 맞닿아 있는 데다가 그 의미가 좀 독특해서 이 10번째 재앙은 따로 빼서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첫 번째 재앙부터 아홉 번째 재앙까지는 세 개씩 잘라서 또 구분을 할 수 있어요. 이렇게 또 표로 만들어 봤어요. 잘 안 보이실 수도 있겠지만 세 가지씩 딱 묶으면 하나의 사이클이 돼요. 피, 개구리, 이, 그 다음에 파리, 악질, 독종, 우박, 메뚜기, 흑암, 이 세 가지씩 묶을 수가 있는데 특징들이 있어요. 이렇게 가만히 살펴보면 첫 번째 사이클에 나오는 피, 개구리, 이 세 가지의 재앙은요, 약간 수위가 약한 재앙이라고 볼 수 있죠. 이제 수위로 놓고 보면 좀 쉬운 재앙에서부터 점점 무서운 재앙으로, 어려운 재앙으로 나아가게 되는데, 그래서인지 앞에 첫 번째 세 가지 재앙은 누구의 손을 통해서 주로 하나님이 권능을 나타내실까요? 이적을 행하실 때 패턴이 있는데 보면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시면 모세가 누구한테 또 말할까요? 아론에게 이야기하고, 그러면 아론이 그 손에 지팡이를 들고 뭔가 하면 재앙이 일어나는 거예요. 이 첫 번째 세 가지는 이런 패턴으로 진행이 됩니다. 근데 또 약간 초반에는 어떤 상황들이 나타나냐면 두 번째 재앙, 개구리 재앙까지는 애굽의 술사들도 따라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 재앙과 어떤 이 기술이 좀 쉬웠던지 애굽의 술사들도 따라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두 번째 사이클과 세 번째 사이클은 단순히 아론의 손으로 하지 않아요. 처음에 이 세 가지 재앙은 아론의 손에 의해서 하니까 이 애굽 왕 바로의 입장에서 어떻게 보였을까요?
애굽 왕 바로 입장에서 에이, 저 아론이 뭔가 힘을 가진 사람이네, 우리도 아론처럼 할 수 있는데 라고 하면서 시시하게 여겼을 거라는 거죠. 근데 그 다음 네 번째 재앙부터는요, 이제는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직접 말씀하시거나 모세를 통해서 행하게 하시는 거예요. 이제는 좀 더 하나님의 능력인 걸 막 드러내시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근데 또 중요한 거는 네 번째 재앙부터는요, 바로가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재앙이 점점점 커지니까 처음에는 하찮게 여기고 무시하다가 네 번째 재앙부터는 약간씩 약간씩 타협을 합니다. 아, 그래? 그럼 너희들 중에 일부만 갔다 와. 허락했다가 또 취소하고, 보내준다고 했다가 또 취소하고, 계속 이걸 반복하는 거예요. 그런 패턴들이 이어지는 걸 쭉 볼 수가 있고, 또 하나 좀 이 10가지 이 재앙을 좀 분석을 해보면 지금 여기 표에서 세 번째, 여섯 번째, 아홉 번째 있죠. 뭐예요? 3, 6, 9번째 뭡니까? 제일 끝에 있는 거 이, 독종, 흑암. 이 3, 6, 9번째 재앙은 나머지 재앙들은 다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미리 예고를 해주세요. 바로 왕에게 너 이렇게 우리 백성 보내줘, 그러지 않으면 이런 재앙을 내릴 거야, 미리 예고를 한 뒤에 말씀하시는데, 이 독종 흑암 재앙은요 아무 예고도 없어요. 그냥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이 재앙을 내려버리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세 개, 세 개씩 묶여서 사이클로 돌아간다라고 하는 걸 어느 정도 알게 해주시는 말씀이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이제 10개 재앙이 이어지게 될 겁니다. 우리가 이걸 다 살펴보진 않겠지만 그래도 이 흐름으로 간다는 걸 여러분 일단 좀 이해를 하시고, 이렇게 하나님께서 맛보기 재앙으로 사실은 지팡이가 뱀이 되게 지난번에 하셨습니다. 그죠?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다시 모세를 통해서 내 백성을 보내라 라고 했을 때 바로 왕의 반응이 어떨까요? 여러분 14절 읽어봅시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바로의 마음이 완강하여 백성 보내기를 거절하는도다. 이미 여러분 지팡이를 뱀으로 만드는 재앙은 자기 술사들도 다 할 수 있는 재앙이었어요. 그러니 바로 왕의 입장에서는 가볍게 여기는 거죠. 바로의 마음이 어땠다고요? 오늘 본문에도 보니까 바로의 마음이 완강했다라고 한 거죠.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지난주에 말씀을 통해 살펴봤듯이 바로가 마음을 완강하게 가진 걸까요? 하나님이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신 걸까요? 그렇죠. 하나님이 바로의 마음을 아주 완악하게 하셨어요.
그래서 이 재앙이 거듭되면 거듭될수록 하나님의 그 능력을 많이 체험하긴 하지만 끝까지 바로의 마음은 완악해져서 이 강팍해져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혀 듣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출애굽기를 우리가 읽으면서 늘 사실 우리가 하나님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을 기뻐하고 감사해야 되지만 그 반대편에 우리의 마음이 완악해지지 않도록, 딱딱해지거나 강팍해지지 않도록 그걸 여러분 늘 조심해야 됩니다. 사실 그게 제일 두려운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다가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고요. 예기치 못한 고난을 만나기도 합니다. 재난을 겪기도 해요. 근데 그거는 사실 아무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가 가장 무서워해야 될 일은 뭐냐면 우리의 마음이 굳어지는 거예요. 우리의 심령이 딱딱하게 굳어져서 하나님으로부터 아무런 은혜도 받지 못하고 반응도 하지 않고 내 마음이 딱딱해지면 그만큼 위험한 일이 없다라고 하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제 본격적으로 모세를 통해서 재앙을 내리시는데 이제 그 다음날 아침에 모세에게 나일 강가로 가서 바로 왕을 만나라라고 하십니다. 오늘 본문을 제가 다시 읽지는 않을게요. 15절에 보면 아침에 너는 바로에게 가서 바로왕을 만나라. 근데 그 바로 어디 있냐면 나일 강가에 있어요. 바로가 아침에 왜 나일 강가에 갔을까요? 추측해 봅시다. 물 마시러 갔을까요? 세수하러 갔을까요? 물론 뭐 여러 가지 어떤 가능성이 있겠지만 우리가 짐작해 보건대 바로 왕이 나일 강가에 간 이유 중에 하나는 그 나일 강을 숭배의 대상으로 섬겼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자, 여기 방금 그림에 먼저 나왔었지만 지금 이 그림엔 5개의 신상이 서 있는데 저 5개 중에 3가지, 위쪽에 있는 3가지 신들이 다 나일강과 관련된 신들이에요. 나일강의 여신이고 다산을 상징하는 신이고 또 하나는 제가 뭐 이름은 다 외우지 못하지만 그 나일 강물이 이 오시리스라는 신의 피라고 여기고 이렇게 다 나일강의 신들을 숭배하는 것이 이 이집트 사람들의 신앙이었어요. 나일강뿐이 아니라 수많은 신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여러분 나일강과 관련된 신만 최소한 3가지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고대 시대일수록 그 자연 어떤 그 지형이나 나일강은 이 문명의 발상지이기도 하고 자신들의 생명의 젖줄과 같은 거예요. 나일 강물이 있어요. 여러분 거기에 도시와 마을이 형성되죠. 그 물을 이용해서 살아갈 수 있죠. 농사도 짓죠. 그 강물에 또 누가 삽니까?
물고기와 생물이 사니 그걸 잡아먹고 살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에게 있어서 이 나일강은 엄청난 신적 대상이에요. 지금도 우리가 왜 외국 이렇게 TV나 인도 같은 나라 이렇게 뉴스를 보면 그 강물을 신으로 섬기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 인도 사람들 우리가 봤을 때는 정말 그 막 지저분한 물인데 거기 들어가서 목욕을 해야 여러분 그게 성스러워진다 그래요. 목욕한 뒤에 또 물 마셔요, 그걸. 근데 그 물이 무슨 물입니까? 사람 죽으면 또 그 옆에 와가지고 다 시체 태워가지고 떠내려 보냅니다. 이게 내세로 가는 관문으로 여기는 거예요. 그럼 거기서 목욕도 하고 이빨도 닦고 물도 마시고 다 해요. 그게 근데 그 사람들에게는 그 강이 인더스인가요? 무슨 강인지도 모르겠습니다. 그 강물이 자기들의 하나의 신적 대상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바로 왕도 이 나일강에 아마 아침부터 와서 그 강물의 신을 섬긴 것이 아닌가라고 여겨져요. 동시에 애굽 사람들, 그리고 바울은 스스로 어떻게 여길까요? 나일강의 신들을 또 관장하는 것이 누구라고 여기는 걸까요? 자기 자신이라는 거죠. 애굽의 왕이 신적 대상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지금 그 나일 강물을 어떻게 하시겠다고요? 첫 번째 재앙이 뭡니까? 나일강을 피로 바꾸시겠다는 거예요. 지팡이를 내밀면 강물이 피로 변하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이적은요, 나일 강물을 피로 바꾸시겠다라는 이적은 굉장히 복합적이고 많은 의미들을 갖고 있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즉, 애굽 사람들, 애굽의 신, 애굽의 이 왕들과 모든 백성들이 신으로 섬기고 있는 그 대상을, 나일강을 피로 바꾼다는 것은 여러분, 생명의 젖줄이어야 될 강물이 뭐로 바뀐 겁니까? 18절에 보세요. 강물이 피로 바뀌니까 어떤 일이 생긴다고요? 18절 보시면 나일강에 고기가 죽고 그 물에서는 악취가 나리니 애굽 사람들이 그 물 마시기를 싫어한다. 생명의 물이 뭐로 바뀌어버리는 거예요? 죽음으로 바뀌어버리는 거예요. 죽음의 강물로 바뀌어버리는 거예요. 즉, 애굽 사람들이 신으로 섬기는 그 신이, 나일강이 살아있는 존재가 아니라 우리에게 생명을 주는 존재가 아니라 우리에게 죽음과 저주를 주는 대상이 되어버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 첫 번째, 두 번째 이적을 다 나일강과 관련된 이적을 내리신 거예요. 여러분, 두 번째 이적이 뭡니까? 아까 지나가 버렸지만 피 다음에 뭐였어요? 개구리 재앙. 개구리도 어디서 올라와요? 나일강에서 올라온 거예요. 즉, 그들이 신적인 대상으로 숭배하고 있던 그 나일 강물이 우리에게 이 죽음과 사망과 엄청난 고생을 끼치는 그런 강물로 바뀜으로 인해서 유일한 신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창조주는 여호와 하나님밖에 없다. 이스라엘의 하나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들을 가르쳐 주시는 장면이라는 거예요. 또 몇 가지 의미를 생각을 해볼까요? 이걸 뭐 하면 할수록 늘어나는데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출애굽기 1장에서 이 나일 강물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떤 존재가 되어버렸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무 많이 늘어나니까 그 당시에 바로 왕이 유대인의 그 사내아이로 태어난 애를 다 죽이라고 했잖아요. 산파를 시켜서 죽이라고 했는데 그게 안 되니까 나중에는 아예 사나이가 태어나면 어떻게 하라고요? 애굽 강물에 던져버리라 했어요. 즉 유대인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이 나일 강물은 죽음의 강이었어요. 자기 아기들을 던져서 죽어졌던 그 엄청난 고통스러운 장소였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 나일강을 이제 누구에게 죽음의 강으로 바꿔주실까요? 그렇죠. 그 바로 왕과 애굽 백성들에게 죽음의 강으로 바꿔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무섭죠. 바로 왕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죽음의 강으로 사용했던 그곳을 하나님은 이제 애굽 사람들에게, 바로 왕에게 죽음의 강으로 바꿔주시는 거예요. 또 여러분, 이 첫 번째 재앙이 나일강에서 나일강과 그 죽음을 의미하는 물을 상징한다면 여러분, 이 강물은 나중에 어떻게 될까요? 나중에 마지막 10번째 재앙이 지나고 난 뒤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할 때 애굽의 바로 왕의 군사들이 막 추격을 해서 따라갑니다. 그런데 이 출애굽의 결정적인 사건, 홍해 바다를 건너다가 어떻게 됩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너고 난 뒤에 뒤따라가던 애굽의 군대가, 바로의 군대가 그 물에 다 빠져 죽어요. 그래서 여러분, 이 첫 번째 재앙은요, 앞으로 일어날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을 예고하는 재앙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 바로는 전혀 그것을 깨닫지를 못하지요. 하나님은 이제 모세와 아론을 통해서 예언하신 대로 그날 애굽의 나일강의 강물이 피로 변하게 하셨어요. 이제 그 장면이 20절부터 여러분 25절의 내용인데, 오늘 본문 다 안 읽어요. 그냥 제가 짧게 한다 그랬죠. 아, 이거는 본문이 있었군요. 죄송합니다. 자, 20절 보시면 같이 읽어봅시다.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행하여 바로와 그의 신하의 목전에서 지팡이를 들어 나일강을 치니 그 물이 다 피로 변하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제 강물이 피로 변한 거예요.
근데 이 바로 왕은 어떻게 반응을 할까요? 자, 강물이 고기가 죽고 악취가 나고 사람들이 마시지 못해요. 그뿐만 아닙니다. 나일 강물만 피로 변한 게 아니었어요. 사실 앞에서 하나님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다른 연못이나 또 저수지나 모든 물그릇에조차 다 피가 되게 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물을 구하지 못해요. 그런데 이 바로 왕은 어떻게 반응할까요? 22절 읽어봅시다. 시작. 애굽의 요술사들도 자기들의 요술로 그와 같이 행함으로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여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더라. 하나님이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기 때문에 눈 하나 깜짝하지 않고 대수롭지 않게 여겼다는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 이게 아마 이유가 있어요. 바로 왕의 입장에서는 이 나일강의 강물이 핏빛으로 변하는데 이건 그냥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성경을 안 믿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성경을 믿지 않는 오늘날의 어떤 신학자들이나 과학자들도요, 이걸 막 이 10가지 재앙이나 출애굽에 나오는 내용들을 일반 과학으로 해석을 하려고 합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나일강의 강물이 핏빛으로 변한 거는 진짜 피가 아니라 상류에서 비가 많이 내려가지고 흙탕물이 많이 생기니까 붉은 물이 내려갔다. 그렇게 <laughs> 하는 거예요. 또 우리도 요즘에 어떻습니까? 바닷물이나 강물이 막 수온이 너무 올라가면, 여름에 기온이 너무 올라가면 어떻게 돼요? 그 안에 플랑크톤이나 이런 작용 때문에 적조 현상 뭐 이런 게 생기잖아요. 그것처럼 나일강물도 그렇게 일시적으로 붉어지게 보였던 거야, 이렇게 해석을 해버린 사람들도 있습니다. 근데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은 물론 자연현상을 통해서 역사하실 수 있지만 자연현상으로 주신 것이 아니라 명확하게 강물을 피로 바꾸셨다는 거예요. 나일 강물뿐만 아니라 모든 저수지나 모든 웅덩이의 물들을 다 피가 되게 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믿습니까? 네. 우리는 이걸 과학을 믿지 않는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분명히 성경을 통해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이걸 인간의 수준으로 이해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믿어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가끔 뭐 내셔널 지오그래피나 이런 프로그램 보면요, 홍해 바다를 진짜 갈라져서 걷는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얕은 바다 걷는 거다, 이런 거 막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방송하는 것도 봤어요. 근데 어쨌든 바로 왕도 믿기 싫었을 거예요. 당연히 그렇지 않을까요? 강물이 피로 변했다고? 에이, 그거 그냥 흙탕물이겠지. 믿기 싫었을 거예요. 똑같이. 더군다나 바로 왕이 눈 하나 깜짝하지 않았던 이유가 뭡니까? 오늘 22절에 보니까 지팡이를 뱀으로 바꾼 것처럼 바로왕의 요술사들도 물 한 그릇 떠놓고 뿅 하니까 피로 변하고 마술을 쓴 거예요. 자기들 나름대로 어떤 그런 이 눈에 보이지 않는 이런 요술을 사용해서 충분히 따라할 수 있었다라는 거죠. 그러니 바로왕은 전혀 개의치 않았어요. 근데 문제는 뭘까요? 바로왕은 자기는 별로 신경 안 쓰고 어디로 들어갑니까? 궁으로 들어가 버리지만 백성들은 어떻습니까? 애굽 사람들은 나일 강물을 마실 수가 없어요. 마실 만한 물을 구할 수가 없어서 강 옆에 막 구덩이를 파서 거기에 걸러진 물이라도 먹겠다라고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바로왕의 모습을 보면서 저는 이런 걸 한 가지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결국 우리의 이 싸움은, 우리의 이 믿음의 싸움은 뭐냐면 내가 갖고 있는 지식과 경험과 내 능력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들을 다 온전히 내려놓는 데서부터 출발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싸움은 이겁니다. 우리의 믿음의 싸움은 이거예요. 자꾸만 우리는 바로왕처럼 내가 갖고 있는 능력, 지식, 내 부하들도 다 할 수 있는데 뭐 그까짓 물 정도 나는 그냥 얼마든지 나는 떠다 주는 물 마시면 돼. 자기는 왕궁에 들어가면 여러분 신하들이 다 떠다 주잖아요. 아무 상관이 없어요. 내가 갖고 있는 지식이나 경험이나 나의 능력이나 물질이나 재산이나, 여러분 어쩌면 이걸 끝까지 붙잡고 의지하기 때문에 바로왕은 끝까지 하나님을 거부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보면서도, 그 능력을 직접 체험하면서도 주님을 거부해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이 바로왕의 모습이 사실은 우리의 불신앙과 똑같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여러분, 이 시대에 오늘 21세기 대한민국의 사람들이, 젊은이들이, 아이들이, 청년들이 왜 하나님을 믿지 않으려고 할까요? 물론 하나님 만나주시면 가장 좋아요. 하나님이 막 뿅 하고 꿈에 나타나시든지 직접적인 체험으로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면 가장 좋겠어요. 그렇지만 그렇게까지 한다고 할지라도 하나님 안 믿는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능력이 더 크다고 생각하니까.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내가 살고 있는 이 시대가 훨씬 더 중요하고 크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끝까지 하나님을 믿지 않고 거부해버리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 교만이 멸망과 재앙의 지름길이라는 거죠. 여러분, 이건 남을 이야기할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 자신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의 갖고 있는 지식이나 뭐 재산이나 여러분의 능력을 다 내려놓아라, 내놓아라 이런 의미 절대로 아닙니다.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것보다 하나님 가장 중요하십니다. 나의 지식이나 경험이나 학식이나 나의 능력보다 여호와 하나님을 아는 것, 하나님을 내가 믿고 그분을 나의 주인으로 섬기고 살아가는 것이 나에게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라고 하는 이 신앙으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구하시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애굽에 430년 동안 살고 있던 그들의 모든 경험과 그 삶의 기반들을 다 내려놓고 나오기를 원하시는 거잖아요. 솔직히 이스라엘 사람들도 쉽지 않은 일이에요. 근데 이 10가지 재앙들을 쭉 애굽에 내려진 재앙들을 통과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살아계신 하나님이 참신이 유일하신 분이 누구이신지를 알게 하시고 그들의 모든 삶을 애굽에 갖고 있던 집들도 재산들도 다 뒤로 하고 내려놓고 하나님만 따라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을 이 신앙의 길로 불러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맡겨진 이 믿음의 싸움을 여러분 담대하게 걸어가면서 우리에게 유일한 생명 되신 주님만 바라보며 따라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나일 강물은 애굽 사람들에게 가장 중요한 생명의 젖줄이었지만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 앞에 그 강물은 사망의 물로 바뀌었어요. 마실 수도 없는 죽음의 핏물로 바뀌고 말았어요. 사망과 죄악과 죽음의 권세 아래 있는 우리 인생을 위해서 하나님 누구를 보내셨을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어요. 예수 그리스도는 그래서 우리에게 생명의 물로 이 땅에 오셨어요. 그리고 그 죄의 핏값으로 우리가 목말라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 인생을 위해서 자신의 피를, 자신의 보혈을 생명의 물로 우리에게 내어주셨어요. 그래서인지 예수님은 처음 이 땅에 오셔서 가장 먼저 행하신 기적이 뭐였을까요? 요한복음에서 가나 혼인잔치에서 무슨 기적을 행하셨을까요? 물을 포도주로 바꾸셨어요. 그죠? 그 포도주는 결국 우리에게 참된 생명과 기쁨을 주시는 예수님의 피를 나타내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첫 번째 재앙은 애굽 사람들에게는 사망과 죽음의 재앙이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진짜 생명의 피로, 생명의 물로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을 사실은 미리 알게 해주시는 장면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따라서 구원받은 우리의 이 삶에 그 주님이 불러주신 그 믿음을 따라서 담대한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